I'm <laughs> putting. 对，他可能没有。 <laughs> <laughs> <up worn> <laughs> <laughs> it's helpful to remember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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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named it, published it, everything without asking me, as a big surprise. So then I, oh wow, pleasant surprise. It yeah. was a ple pleasant surprise. Yeah. yeah.

안 들어오면 일대 포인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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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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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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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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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습지를 보여주면요. 음. 사람들이 안올 이유를 저희가 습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있어서 방문 우리 이 정도면 네펜데스 자생지로 인정인가요? 네펜데스 하비타트? 응 음. 예. <laughs> 코리안 하비타트 네. 이거 될 거다. 이거 얼마 주고 사셨죠? 이거? 제법 줬어요. 두 개. 두 개. 나 보스 주고. 아이니시브다두개다 낙찰 받아가지고 경매. 이거 치열했어요. 예. 암꽃시네요 이거를 제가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꽃이. 동그란 거는 수꽃이에요. 네. 피기 전에 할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게 좀더 어... 달걀형, 네. 달걀형이면 암꽃이요 근데 이게 피기 전에 아는 게왜 중요하냐? 네. 예를 들자면 꽃이 에펜데스는 암수 땅그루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거 꽃이 피기 전에 다른 파트너로 물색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물론 여기서는 뭐 잔뜩 시기가, 피지만은 시기가 개인적인 재배가들은 그런 게소중하니까 예, 그래서, 미리 꽃을 보고 맞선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얘 얘들아. 있지. 예쁘죠. 네 비싸면 예쁘죠. 이건 안팔 거거든. 또 바이카 이브리다. 어 스파츠. 이렇게 펠타타가 이런 사이즈가 찾기 쉽지 않죠. 어그렇나 네, 그렇죠. 펠타타가 또 라자라든지. 응. 음. 팔라 و 네 엔시스 이런 친구들하고 또 유전적으로 가까운 친구거든요. 그래서 저희 보면 꽃도 피어 있는데. 네. 음. 지금 여기에 여러 가지 지금 코드별로 가지고 오 계시잖아요. 근데 이게 코드별로 모양이 되게 다양하다. 첫니랑 네. 오. 아, 아 쭉정입니다. 쭉정이라. 아 쭉정이에요. 네. 아깝다. 쭉정이네아 아, 밀... <laughs> 아, 근데 히어링 진짜? 되게 좋으시다. 아. 지금, 지금 빠르게 배우고 있어요. 지금이니. 숟가락 집가랑. 지금. <웃음> 지금. 블렌드 <laughs> 집가랑. 이것도 우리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데펜데스가 플레티카이라. <laughs> 아니요, 뭐 에피피아타 이런 것들 <laughs> 그거랑 같이 호세 마운틴이라는 <laughs> 곳에서 발견된는 데펜데스인데 여기 자세히 확대해 보시면은 <laughs> 검은 점들이 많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예전에 들은 게 이거 병해충이 생겼다. <laughs> 끈약 <laughs> 근데 이게 글랜드에요. 꿀이 나오는 응, 글랜드, 예, 응. 그래서 글랜, 글랜드가 어, 프롤리퍼레이트 많다. 응. 예, 그래서 글랜드 리퍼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음 러퍼 피쳐도 이쁘지만 어피쳐가 되게 이쁘고 털도 많고요. 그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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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특이한 느이 기르기도 쉽죠? 음. 사장님, 어, 이 헤어리한 잘 이게 네. 너무 매력 네. 포인트죠? 네. 매력 네, 근데 사람들이 이게 병충해라고 오해하기가 어, 어, 쉽죠. 근데 여기도 보시면은 요렇게 꿀샘 기관이 엄청 잘 발달돼 있죠. 와, 아, 털좀 봐, 너무 귀여운데. 보성 보성해요 보송보송. 이거 봐, 보성 보성. 버들 강아지 같들 강아지처럼. 그 귀엽죠? 오, 너무 귀여. 글들 제가 봤을 때 네. 오늘 본 포충아기 중 제일 특이하게 생긴 포충아어 그래요? 얘가 뭘까 근데? 페타타인데. 타타 아. 네, 가끔씩 친구가. 기영. 기형? 기영. 네, 덥거나 이러면 기영이 나오는데. 이음 페리스토미 진짜 작죠. 네. 아리스토로키오이데스나뭐 이런 비슷해 맞아. 보이. 이거 지막시. 클로시 히브리다? Yeah. 오, 알로마 uh. 기나타 클로시 오, 클로시에 어. 대해서 이야기가할 말이 많지 아, 많이 많이 많이. 아. 아. 어. 이 분이, 너간 알게 있냐? Yeah. 어, 그... 몇 년도... 다운 브라빠 아. 어, 2008년도에 다른 분하고 클로시를 찾으러 갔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 당시 아다 테러리스트 어, 아, 어 아. OPM, 레벨 방군지역에 살고 있어가지고 치안이 되게 안좋은 곳인데 거기에서 무장군인이 호의를 받으면서 가가지고 며칠을 해면죠 네. 브라빠 네. 누가 하리? 라빠? 누하리 누워하리 빙글냐라 되게 열심히 찾았는데 클로시가 없었어요 아 여기서 많이 보고 가시네요 그데 <laughs> <laughs> 마지막에 네. 이틀만에 그냥 길가에서 네. 찾았어요 마 <laughs> <laughs> 아, 아, 영원히 잊지 못할 공항, 에피소드. 특히 공항 근처요. 공항 근처에. <laughs> 얘도 되게 어, 예쁘죠? 그 말레이 반도에 사는 종교 중에 하나인데. 음. 요정 같지 음. 않아요? 리 <laughs> so, <Yeah. laughs> berapa, berapa kali? So. so we already traveled like four times, and the first time it was like uh, 11 days, we saw 22 species, and then after that, uh, more and more, so maybe totally already more than 40 species, and one of the the most exciting place was the one with tiger. Yeah. Tiger Sumatra yeah. West Sumatra, <laughs> West Sumatra. Yeah. We saw a tiger footprint and also probably new species yes. there. And we are working to describe it as a new species with the Indonesian scientist yeah. at place. So stay tuned for new species to be published soon. <laughs> ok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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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aughs> Bagus, <ya>? well, <laughs> 가지 조건을 가져야 돼요. 첫째, 벌레를 향기나 꿀로 가지고 유인을 할수 있어요. 두 번째, 곤충을 직접적으로 죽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이것을 가지고 영양분을 자기가 직접 흡수를 해야만이 식충식물이 됩니다.